메르세데스.
오래간만이네요, 시라노.
그 곡이군.
벌써 오래전의 일이에요.
그렇군.
내 아이 크리스티나가 여러모로 폐를 끼쳤더군요.
흠. 대단한 아이야. 군주로서의 모든 자질은 다 갖추었더군. 검술, 화술, 지도력.
정말로 대단한 아이예요. 그 아이는 그이가 모든 것을 가르쳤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프레데릭 말인가.
당신이, 당신이 그의 이름을 말할 자격이 있나요? 시라노 번스타인? 어째서 그토록 좋은 사람을 잔인하게... 당신은 내가 알고 있는 시라노가 아니에요. 달라진 것은 모습만이 아니에요. 복수라는 광기에 넘치는 짐승일 뿐 당신은 인간이 아니라고요. 당신이 무서워요. 너무나도.
당신만은 나를 믿어주리라 생각했건만.
그 일을, 프레데릭을 돌려줘요. <laughs>
응? 저건 설마 메르세데스. <laughs> 한심하구나, 시라노 번스타인. 고작 내가 독이 든 와인을 마시기 위해 십오 년 동안을 기다려왔단 말인가. 뭐 좋아. 그것이 운명이라면.
안 돼요. 그 잔을 마시면.
당신 알면서도 어째서,
기억해내라, 메르세데스. 누가 너에게 프레데릭의 사망 소식을 알려주었지? 누가 너에게 독이 든 와인을 주었지? 누가 프레데릭을 죽인 이가 나라고 말해주었지?
어째서. 그러면 지금까지 나는...
메르세데스, 설마 그 자네도... 안 돼! 메르세데스! 메르세데스, 어째서 넘어져.
미안해요. 하지만 나에게는 이 방법뿐. 당신은 정말로 하나도 변한 게 없네요.
더 이상은 말하지 마라, 메르세데스.
지난 십오 년간 나는 당신만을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아까는 정말로, 정말로 반가웠었어요. 그러나 당신이 그 일을, 프레드릭을 죽였다는 말을 듣고는 나는 왜 이리 어리석을까. 십오 년 전 당신이 사형 집행을 받던 날, 나는 당신을 살리기 위해서 아버님의 말씀대로 프레드릭 형과의 결혼을 마음먹었어요. 시라노, 제발 죽지 말아줘요. 그리고 크리스티나를 부탁해요. 그 아이는 당신의 아이예요.
메르세데스, 안 돼. 안 돼!
시라노, 나에게는 당신뿐이에요. 언제까지나 내 곁에 있어줘요.
그래, 언제까지나 함께하자. 그 어떤 일이 있더라도.
사랑해요, 시라노.
사랑한다, 메르세데스. 메르세데스. 안 돼. 안 돼!